자, 거기 이백일 페이지 한번 봅시다. 이백일 페이지, 이백일 페이지. 오 번 한번 보면, 오 번 한번 보면, The, the doctor suggested that Mike give up smoking. 그 의사는 suggest 했습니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명령, 주장, 요구, 제안. 의사는 제안했습니다. 뭐, 마크가 give up. Give up 뭐야? 포기하다지, 포기하다. Give up. 이게 이어 동사고, 이 이어 동사의 이, 이 give up이라는 이 단어의 목적으로 뭐가 온 거야? 동사 원형에 아이엔지가 온 거야. 담배 피우는 것을 포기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suggest라는 단어가 오면, suggest라는 단어가 오면 이 마크가 몇 인칭? 삼 인칭 단수니까 give s 쓸 것 같지만 여기에 뭐가 지금 생략돼 있다? 뭐뭐 해야 된다는 should가 생략됐기 때문에 뭐 와야 돼? 동사 원형. 그래서 give가 정답이다. 그 말이야. 이해가니? 그 다음에 육 번 보면 The doctor insists that Jane blank plenty of rest. 의사는 주장합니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주장합니다. 제인이, 제인이 plenty of rest, 많은 휴식을 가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Insist라는 단어가 오니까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Should가 생략돼 있지. Should가 생략됐으니까 뭐 온 거야? 동사 원형 썼다. 그 말이야. 명령, 주장, 요구, 제안 그 말이지. 그 다음 팔 번 보면 Helen suggested the meeting blank인데 그럼 suggest 뒤에는 뭐가 생략됐어? 접속사 that이 생략됐지. 헬렌은 어, 제안했습니다. 그 모임이 연기되어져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조동사 플러스 여기는 뭐가 생략됐어요? 이 앞에 should가 생략된 거야. 그 다음에 수동태야. 조동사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피피. 조동사가 들어간 문장의 수동태는 조, be, 피피인데 should라는 조동사가 생략됐으니까 여기 뭐가 있어? 동사 원형 쓴 거지. 동사 원형 쓴지 어떻게 합니까? 여기 suggest라는 단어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 다음 구 번 한번 보면 My mom, my mom insists that I blank home by nine o'clock. 여기도 답이 B지. 왜? Suggest, insist, require 이런 것들, 명령, 주장, 요구, 제안 이런 동사는 that절에 뭐가 와야 된다고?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고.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다고? Should라는 조동사가 생략돼 있다. 그 말이야. 체크하세요.
형광펜이랑 다 체크됐지? 체크됐으면 이백이 페이지 한번 봐보지. 자, 이백이 페이지는 어떤 내용이냐? 어, should 용법의 예외 그랬는데 이것을 다시 한번 설명해 보지. 자, 우리가 이 앞 시간에 우리가 이 앞 시간에 이거 배웠네. 명령, 주장, 요구, 제안. 명령하다는 뭐야? order. 주장하다는 뭐야? insist. 요구하다는 뭐야? require. 똑같은 이야기야. 제안하다는 뭐야? suggest. 이러한 동사들이 오면, 이러한 동사들이 오면 that plus 주어 plus should plus 동사 원형 이렇게 이렇게 간다 그랬다고. 자, 이게 동사고 이게 타동사니까 타동사의 목적으로 지금 that절이 온 건데 that절이 왔다고. 이런 동사들이 오면 이런 동사들이 오면 이 should라는 조동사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 주로 생략된다고. 생략됐건 안 됐건 간에 뒤에는 뭐 와야 된다고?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이게 시험 문제 출제 포인트야. 자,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 should 뜻이 뭐야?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의무의 뉘앙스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만약에 의무의 뉘앙스, 뭐뭐 해야 된다라는 의무의 뉘앙스가 없으면 어떻게 하냐? 없으면 원 시제를 써라 그 말이야. 현재면 현재, 과거면 과거. 동사 원형이 아니라 얘가 써? 메모하세요. 거기 이백이 페이지에 써도 되고 아니면 지난번에 썼던 그 포스트에다 추가해도 되고. 의무의 뉘앙스가 없으면, 여기서 포인트는 의무의 뉘앙스가 없으면 원래 시제 써야 된다 그 말이야. 동사 원형이 아니라. 됐어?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지. 여기는 거의 이왕이 나온 거니까 예외로 주장, 요구, 명령, 주장, 제안 이런 거 뭐 뭐 해야 된다라는 해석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지 않는 경우는 should 용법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 말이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insist, insist 똑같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알기로는 당연히 이 that절이지. 당연히 뭐 써야 될 것 같아? 동사 여기에 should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동사 원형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틀리다 그 말이야. 왜? 폴은 주장했습니다. 제니퍼가 그의 컴퓨터를 고장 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야, 제니퍼가 컴퓨터는 고장을 내야 해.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즉 의무의 뉘앙스가 있어 없어? 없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시제 썼어? 과거 시제 그냥 그대로 갖다 썼다 그 말이야. 체크하세요.
됐니? 음, 그러면 먼저 그 밑에 문제 일 번 한번 봅시다. 일 번 보면 Some people insist that television blank more harm than good. 어, 몇몇 사람들은 주장합니다. 뭐라고 주장해? That 이하라고 주장합니다. 어, insist라는 단어가 와 있네. 그러니까 이 that절에는 동사원형 do 쓰겠지 라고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몇몇 사람들은 주장합니다. 텔레비전이, 텔레비전이, 텔레비전은 비교급 than이야. 이건 비교급 than이야. Good, 좋은 것보다 더 해를 끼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야, 텔레비전은 좋은 것보다 나쁜 걸 더 해를 끼쳐야 해. 말이 돼, 안 돼? 의무의 뉘앙스가 있어, 없어? 의무의 뉘앙스가 없다고. 그럼 뭐 갖다 써야 돼? 그냥 원시제 써야 된다. 그 말이야. 이게 삼 인칭 단수니까. 이해가냐? 그 다음에 그 삼 번 보면 Nick insist, 어, insist라는 단어가 와 있네? 그러면 that절에, that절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네? 라고 생각했더니 어, 닉은 주장했습니다. 그가 진실을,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야. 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진실을 말해야 해 라고 주장한 거야? 여기는 과거인데? 아니지. 말했다고 주장한 거지. 얘가냐? 시제일치. 적으세요. 이건 뭐야? 이미 일어, 일어난 일이지. 진실을 말한 거지. 이미 일어난 일.
사 번 한번 보면 Carrie's accent suggests that she blank a foreigner. 캐리의 억양은 캐리의 억양은 시사합니다. 뭐 그녀가 외국인이어야 한다고 주장한 거야, 제안한 거야, 아니면 외국인이라고 그녀가 외국인이라는 걸 시사하는 거야. 이라는 거지. should의 의미가 있어 없어? 없는 거지. 체크하세요. 됐어? Statistic suggest. Statistic suggest. 야, statistic은 뭐냐? 통계야, 통계. 통계는 시사합니다. 뭘 시사해? that 이하를. 자, the plus, the plus 최상급이야. 가장 빠른 두 배. 세계 인구의, 세계 인구의 가장 빠른 두 배는 천구백오십 년에서 팔십칠 년 사이에 발생해야 한다고 제안한 거야. 발생했다고 시사, 주, 저, 주장한 거야. 발생했다고지. 얘가니. 이게 의무의 뉘앙스가 있어 없어? 없지? 메모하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육 번 한번 봅시다. The survey suggests that English blank used all over the world. 그 조사는 암시하다, 시사하다. 이 suggest가 있잖아. suggest가 제안하다 이럴 뜻일 때는 should 이렇게 가는데 시사하다, 암시하다 할 때는 should가 생략된 게 아니야. 의무의 뉘앙스가 아니야. 그 조사는 시사합니다. 뭐 영어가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서 사용되어져야 해 라고 시사하는 거야. 아니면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어, 시사하는 거야. 되고 있다 그 말이겠지. 그래서 뭐야? is pp 수동태지. 영어가 전 세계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걸 시사하다 그 말이지. 체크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 한번 보지. 이백삼 페이지 한번 봅시다. 이백삼 페이지 보면 실력 따지기. 실력 따지기 보면 이 번 한번 보지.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찾아 한번 바르게 한번 고쳐보세요. 그랬는데 음, The doctor believed the new medicine will aid your recovery. 의사들은 믿, 믿었습니다. 의사들은 믿었습니다. 뭐라고 믿었어? 이게 동사니까 이게 주어겠지. 주어 동사가 몇 개 와 있어? 두 개 와 있으니까 여기는 뭐야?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겠지. 의사들은 믿었습니다. 그 새로운 신약이 신약이 여러분의 recovery, 회복을 도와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 말이지. 근데 주절 동사 시제가 과거네? 그러면 종속절도 뭘로 가야 돼 이거? 과거로 가야지. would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삼 번 한번 보면 삼 번 보면 He may have stayed with uh, me for the for the time being. 음, 어, 그는 나와 함께, 그가 나와 함께 당분간 머물러도 좋다. 그러니까 이거지. 어, may 플러스 동사 원형이 맞냐? 아이고. May have 피피가 맞냐? 이 말이야. 근데 for the time being, 당분간 나와 함께 머물러도 좋다. 그러니까 여기 이걸 뭘, 아, 나와 함께 머물렀습니다. 나와 함께 머물렀습니다. 아, 머물러, 머물러도 좋다. 그냥 이렇게 가면 되겠네. 여기 may have 피피를 뭘로 바꾸냐? May stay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 메모하세요.
그 다음 사 번 한번 보면, 사 번 보면 You must borrow you, my car anytime you want to. 주어, 동사. 너는 내 차를 빌려야 해. 언제든지. 이거지. 주어, 동사, 이게 대부정사인데 원래 이 to 뒤에는 뭐가 생략돼 있어? borrow라는 동사 원형이 생략됐지. 너가 빌리고 싶은 어떤 때에 어떤 때든지 내 차를 빌려도 좋다. 근데, 근데 봐봐봐. 이 must는 뜻이 뭐야? 뭐뭐 해야 된다지. 뭐뭐 해야 된다. 근데 빌려도 좋다. 뭐뭐 해도 좋다. 이건 뭐야? 허락이죠, 허락. 허락이니까 이 must를 뭘로 바꾸면 되겠어? may borrow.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 빌려줘도 너가 원할 때는 언제든지 내 차를 빌려줘, 빌려도 좋다. 그 말이지. 그 다음에 오 번 한번 보면, 오 번 보면 우리 이런 거 있네. should have 피피가 있어. should have 피피가 있고 또 이거하고 비교해서 우리 뭘 비교하지? must have 피피가 있지? should have 피피는 뭐야? 뭐뭐 했어야 했는데 했어 못했어? 못한 거지. 근데 must have 피피는 뭐야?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헬렌은 아름다웠음에 틀림없다. 그녀가 젊었을 때. 그러니까 should have 피피를 뭘로 바꿔야 돼? must have been으로 바꿔야겠다. 그 말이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육 번 한번 보면 육 번 이 might, may라든지 might, may 플러스 동사 원형 여기 있지. 그냥 여기다 쓰지. may 플러스 동사 원형 있잖아. may 플러스 동사 원형하고 may have 피피가 있는데 허, 허락의 의미 말고도 이건 현재 사실의 추측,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것은 과거 사실의 추측, 뭐뭐이었을지도 모른다. 이건 현재에 대한 거고 이건 과거에 대한 거야. 근데 봐봐봐. may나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게 맞냐? 어, 그녀는 그녀는 그거에 대해서 어떤 것도 말하지 않았다. 즉 뭐야? 이 시제 자체가 과거네. 과거라면 may나 might 플러스 동사 원형이 맞겠어? may have 피피가 맞겠어?
May have pp, might 썼으니까 might 갖다 쓰고 might have misunderstand가 아니라 이제 뭐겠어? stood 쓰겠지. 피피니까. 얘가 써? 우리는 그녀를 오해했을지도 모른다. 그녀가 그거에 대해서 어떤 것도 말하지 않았어. 메모하세요. 그 다음 칠 번 한번 보지. 아니, 팔 번 한번 볼까? 자, 칠 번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아, 아까 우리 뭐라 그랬어? 명령, 주장, 요구, 제안 이런 동사는 that절에 뭐뭐 해야 된다라는 should의 뉘앙스가 있으면 뒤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와야 되지. 나는 제안했습니다. 어, 제레미가 제레미가 진찰받으러 가야 한다고. 말 맞는 거지. should가 생략되어 있지. 그러니까 이거 뭐 와야 돼? 동사 원형 오는 게 맞지. 그지? 그 다음에 우리 팔 번 보면 must not. 우리 이런 거 배웠네. 이 must not은 must의 반대말은 must not이 있고 또 뭐가 있어? Don't have to. 이 don't have to하고 같은 게 또 뭐야? Don't need to. 또 같은 게 뭐야? Need not. 플러스 원형이지. 여기도 뭐야? 원형이고. Must not은 뜻이 뭐야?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라는 금지지, 금지. 근데 don't have to는 뜻이 뭐야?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너는 속삭여서는 안 된다. 어느 누구도 들을 수 없어. 어, 우리, 우리를, 우리가 말할, 어느 누구도 우리가 말, 우리를 들을 수 없어. 그러니까 너는 속삭여서는 안 된다. 이거보다 속삭일 필요 없어. 아무도 우리 말을 들을 수 없어. 그러니까. 얘가 써? 이게 아니라 뭘로 바꿔야 돼? Don't have to, don't need to. 뭐 이런 식으로 다 바꾸면 되겠지. 메모하세요. 아무도 어째, anyway, 어쨌건 우리 말을 못 들어. 그러니까.
음, 그 다음에 십 번 한번 볼까? 십 번. 그 구 번은 있잖아. 아까 했던 거 should have 피피를 뭘로 바꿔야 돼? must have 피피로 바꾸면 되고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그 말이고. 어, 그 다음에 십 번은 James suggested that that절에 주어 동사. 어, 제임스는 제안했습니다. 제니가 제니가 어, 그녀의 결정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재고해야 된다고 제안했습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 있어? 뭐 뭐 해야 돼. 야, 제니는 그녀의 의사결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해. 라고 제안한 거지. 의무의 뉘앙스가 있어, 없어? 의무의 뉘앙스가 있으니까 여기 S 쓰면 안 되고 뭐야? 동사 원형 써야 된다. 그 말이야. 메모하세요. 그 다음에 십일 번 한번 보면 십일 번은 우리 이런 거네. be used to plus 우리 이런 거 배웠지. be used 플러스 동사 원형이 있고 그 다음에 used 플러스 동사 원형이 있지. be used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야? 뭐 어디 어디에 사용되다 이 말이야. used 플러스 원형은 뭐뭐 하곤 했다. 쌤은 시를 쓰곤 했다지. 시, 시를 쓰곤 했다 이렇게 가야 되니까 is가 아니라 used to 플러스 원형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체크하세요.